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작업적성 파트 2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불피우기 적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수작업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일단 수작업은 거점 내에서 우선적인 작업 중 하나입니다. 수작업은 1레벨 작업량이 70, 2레벨은 200, 3레벨은 600, 4레벨은 1800, 5레벨은 무려 5400이나 됩니다. 참고로 이 작업량은 1분당으로 계산됩니다. 그러니까 원시적인 작업대 하나를 만들기 위해선 작업량 5가 필요한데 1레벨 기준 분당 70, 즉 초당 1.1667초 정도의 작업량을 행합니다. 그러니 약 4초에서 5초 정도가 소요되고 또한 중첩 효과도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1레벨 두 마리면은 총 2.5초가 드는 것처럼요. 생각보다 좀 복잡한 내용이지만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 레벨 높은 게 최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수작업을 하기 위한 대표적인 팔들을 말씀드리면 1레벨로는 까분양, 도로롱, 큐를리스, 팽키 등이 있고 2레벨은 팽킹, 3레벨은 마호, 4레벨은 아누비스와 이번에 새로 추가된 얀데리나가 있습니다. 1, 2레벨 팔들은 초반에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배합법은 빼겠습니다. 3레벨인 마호는 까분양 플러스 루미카이트나 미호 플러스 멜파카로 배합이 가능하며 혹은 좌표 X361, Y35에서 X361, Y-55 주변에서 포획이 가능합니다.
살려줘.
4레벨인 아누비스는 일렉판다 플러스 베리고트나 아주리비 플러스 불무사, 헤로롱 플러스 루미카이트를 배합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4레벨 얀데리나는 일렉판다 플러스 몽지나, 질풍수리 플러스 나이트윙, 실피아 플러스 밀카우, 베리고트 플러스 팽킹 정도가 있겠네요. 물론 배합식은 훨씬 많으므로 본인이 맞는 배합식을 찾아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야기할 것은 본인 서버에 R 부하 시간이 별도로 있으면 얀데리나, 없으면 상황에 따라 아누비스나 얀데리나를 사용하면 됩니다. 이유는 얀데리나의 R은 기본적인 암흑의 R이지만 아누비스는 거친 느낌의 거대한 R이기 때문에 부하 시간이 엄청나게 깁니다. 이 내용을 참고하여 본인한테 맞는 팔을 사용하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작업에 대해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수작업은 우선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배합장이 열리게 되면 아누비스나 얀데리나를 바로 만들 정도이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본인의 거점을 좀 더 실용적으로 사용하시면 좋겠네요. 참고로 배합식이 까다로운 팔들은 제외했기 때문에 이 점 참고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채굴에 대해 이야기도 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